자, 여러분들, 이번에 에우가몬 극장 체험할 직업은 이월달에 상향된 어, 쥬얼스타입니다. 얘가 의외로 좀 데미지가 많이 올랐어. 애초에 얘가 데미지가 문제였는데 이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지고 소문으로는 어, 쥬얼스타 진짜 많이 좋아졌대. 일단 사출기 위주다 보니까 당연히 요거, 요거, 요것들이 상향 많이 받았겠죠? 그리고 타격시 나오는 가넷보석과 여기에서 나오는 확정적으로 나오는 이 가넷보석, 이것들도 데미지가 엄청나더라고. 레전보다 세던데? 아무리 레전 일 데미지가 십육이라도 이거보다 훨씬 세던데요. 어마무시해. 음, 어마무시해요. 그러면 한번 출발해볼까? 어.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요. 내가 하는 마법 직업은 물리 직업들에 비해서 템이 꿀려. 예를 들어 정령석 풀광과 노광의 차이, 관통력 차이, 얘 구십오밖에 안 돼. 음. 뭐 아니면 오 번 잼 차이도 있죠? 물리잼이라는 거. 음. 참고로 원래 주얼은 안전했어요. 안전했는데 데미지가 문제였어. 매직 스퀘어 데미지가 낮았다는 문제랑 포에닉스가 아무래도 각성 스킬이 아니다 보니까 약했다라는 문제랑 너무 가넷 레드에 딜이 치우쳐져 있었어. 가넷 말고는 딜 나오는 게 진짜 없었어요. 그리고 이뮨기가 약하다는 문제 있는데 이건 아직도 그대로더라. 음. 얘 아직도 에메시스트 약해. 음흠. 근데 얘는 이전부터 원래 안전성은 좋았어요. 원래부터 안전성은 좋았던 애라서 특히나 성당에서가 미칠 거예요. 얘가 속박력이 어마무시하고 타격시 스턴 나가는 게 잠복 구간에서 어마무시하거든. 아! 뭐야! 아, 왜 이렇게 실수하냐. 에헤이, 몹이 퍼졌었네. 그리고 잠깐만, 포갈로 상대로는 저거 Temptation 던지면 안 되지 않냐? 어차피 Temptation 딜도 잘 안 나오잖아. 음, 저거는 상향돼도 아직도 딜이 별로거든. 이게 왜냐면 Temptation 던져놓으면 저 포갈로들이 여고 공격하는데 그때 내가 맞아. 공격 길이가 길어가지고 내가 맞아. 아무튼 실수 이제 자제하자. 세 번이나 첫맵에서 죽었으면 됐잖아.
그리고 뭐라 해야지? 이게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설치형 딜이 많이 세졌기도 했고, 음, 쿨이 좀 딱딱 맞는 게 있어가지고, 아니, 그, 살짝이라도 딱딱 맞는 게 있어가지고, 이게 에메랄드 그린을 잘 안 누르게 된다. 음. Destruction인가? 디스커버리인가? 저거, 이거, 이거, 이거. 스턴기. 요것도 이제 오십 퍼센트 확률로 쿨감 나오기도 하고, 음, 뭔가, 에메랄드 그린을 잘 안 누르게 돼. 이전에도 호불호였는데, 이제는 더 호불호 느낌? 릴리야, 제발 방해하지마. 릴리야! 힘들다. 집중력 떨어지면 힘들어, 임마. 근데 소문이 맞는 것 같다. 지금 쥬얼 진짜 세졌다. 이전에는 쥬얼이 진짜 데미지가 애매했어. 애매한 것 때문에 인던 속도가 잘 안 나왔거든? 근데 지금 여기까지 잡는 속도만 봐도 답이 나오지. 근데 얘는 보스맵도 확실히 봐야 될 거야. 뭐 이전보다 보스맵도 많이 빨라졌을 텐데, 음, 타격시 그 가넷 나오는 게 덜하잖아? 보스맵에서는? 안경 끼고 오랜만에 본다고? 이거 룰렛으로 나와서 끼고 있어. 아, 참고로 친형입니다. 친형. 릴리야, 나 집중력 떨어져 임마. 에메랄드 그린 두 번째 거 쓸 때가 데미지가 센데 두 번째 거는 못 쓰겠다. 다른 거 쓰는 게 더 세니까. 두 번째 거 쓰면 오히려 딜로 쓰고 공격시간 길어가지고 안전성만 떨어지고. 아, 이거 누르지마. 이거 딜용 아니야. 아! 스턴 뭔데? 이전에는 에메랄드 두 번 쓰면 생존이 애매했다고 하지만 이제는 그냥 다른 거 쓰는 게 더 세가지고 에메랄드 두 번 누르게 되는데? 아니, 한 번 누르게 되는데? 어휴, 보석 쏟아지는 거 봐. 아!
그리고 이것도 있다. 음. 가넷 같은 경우에는 피흡이잖아. 그치? Destruction 같은 경우에는 뭐야? 스턴이지? 아이 진짜 나 그리고 왜 이렇게 대충 하냐? Temptation은 도발이고 여거는 속박이고 막 이런 식으로 씨씨기가 다 붙어있어. 아니면 생존기라든지. 아, 그리고 Destruction 그 스턴도 있어요. 아무튼 아무튼 이런 상황인데 에메랄드 그린에는 쿨감이 있다곤 하지만 쿨감이 있다곤 하지만 이게 제자리에서 너무 오래 때리고 슬로우다 보니까 여기에서 좀 손이 잘 안 가는 것도 있을 것 같다. 아, Discovery, Destruction이라네. 계속 Disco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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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scovery. 이거 맨날 헷갈려. 그리고 내가 아까부터 가넷 쓰다 죽잖아. 이거 왜 가넷 쓰다 죽나 생각해봤거든? 다른 직업은 피흡기 쓰면 엔간하면 안 죽는 애들이 많아요. 근데 이 스펙에 얘는 왜 죽지 생각해봤는데 음... 가넷이 댕감이 없구나. 요즘 피흡기들 댕감이 있는데 얘는 댕감이 없어서 이런 것 같아. 이거는 스펙 높을 때 커버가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다. 댕감도 피흡도 있는 악연스실? 에반데. 그래도 에메랄드를 잘 안 쓰는 스타일을 하니까 장점은 있네 확실히. 장점이 뭐냐면 빠릿빠릿해요. 이전보다 훨씬 빠릿빠릿해. 이전에는 뭐 에메랄드를 버리면 좀 아, 아다리가 안 맞거나 뭐 애매하거나 그런 게 있지만 이제는 진짜 버릴만한데? 그렇다고 진짜 완전 버리기엔 좀 그러니까 그냥 찍어놓고 후순위로 쓰는 스킬로? 선순위가 아니라 후순위로 쓰는 스킬로 좀 기용하면 괜찮을 듯? 이거 봐, 잘 돌아가고 있잖아. 음. 근데 여기까지 보고 이, 지, 음, 이 직업 딜량 성능 확정 지으면 안 됨. 아까도 말했다시피 보스맵이 좀 다를 거예요. 잠깐만, 야야야, 잘못 눌렀어.
적들 멀리 있을 때는 한 번씩 에메랄드 쓰는 건 괜찮겠다. 그래도 공격 범위는 좋으니까. 음. 진짜 두 번째 거 이렇게 딜은 센데 아, 쓰기가 힘들단 말이지. 자, 여기까지 구 분대. 근데 얘 쿨타임이 막 파푼 레인이야. 쉐어급으로 나올 것 같진 않다? 여러분들도 그렇죠? 유리한 잠복 구간 속도만 봐도 알 것 같아요. 그냥 이전에 비해서 많이 세진 건 맞는데 막 위력이 미친 뭐 그런 급은 아닌 것 같다. 아무리 봐도. 그 이유는 저것 때문인 것 같아. 에메시스트. 얘 직업 구조상 에메시스트를 잠복 구간이든 보스 구간이든 계속 누를 수밖에 없어. 가넷 같은 경우에는 댕감이 없는 피흡기라 가지고 이게 깡으로 쓰기 좀 어렵잖아. 내가 방금 몇 번 죽었잖아. 깡으로 쓰려다가. 깡으로 안 쓰니까 이제 안 죽는 거 봐. 그러면서 이뮨기는 에메시스트밖에 없잖아요. 스킬 조합 관련해서도 에메시스트를 적들 가까이 왔을 때 쓰는 게 유리하고, 그렇다고 텔포 쓰자니? 아, 좀 애매한 상황들이 많단 말이야. 특히나 보스맵에서 이게 심할 거예요. 에메시스트 쓰는 거. 딱 보면 알아. 얘는 에메시스트가 보스맵에서는 거의 유일한 생존기라고 보면 돼. 가넷이 경직 매력이 아니라서요. 아, 요거 흡수도 있긴 하구나. 어. 근데 저 흡수가 이게 경직 탈출기가 아닐 텐데. 맞지? 릴리아 멘탈 공격 no. 현실 고양이 패턴 하지마.
그나저나 이거 쿨감 좀만 더 올렸으면 에메랄드 아예 안 쓰고도 쿨 자연스럽게 돌아가겠다. 쿨감이 지금 폭기 터지고 이 정도? 주얼 한번 키워볼까? 나쁘지 않아요, 주얼. 나쁘지 않아. 특히나 파사에서 또 시너지가 좋지, 주얼 같은 경우엔. 자, 여기까지 십이 분대. 그냥 적당한 쿨탐 나오겠다? 음. 상황 보니까 적당한 쿨탐 나오겠어. 파사 시너지가 좋지만 사람들이 파사를 안 간다는 게 함정? 아, 근데 이인 파사만 가도 얘 시너지가 좋아요. 이인 파사만 가도. 일단 파티 사냥할 때 그 주얼이랑 같이 가면서 주얼이랑 같은 위치에서 때리잖아? 그럼 쿨감이 계속 들어와. 파사일 때는 이거 에메랄드 자주 쓰는 게 좋거든. 어, 파티용 쿨감 때문에. 그럴 때는 야, 진짜 시원시원하게 주력기 위주로 엄청 나가요. 아, 에메랄드가 딜이 애매하진 않아요. 딜이 애매하진 않아. 이게 에메랄드 중간중간 설치형 스킬들이 이렇게 섞어 쓰잖아. 이거 덕분에 딜이 애매하진 않아요. 솔플에서는 생존력이 떨어진다는 문제, 결국에는 가넷 미만 잡이라는 문제 때문에 뭐 못 썼겠지만 안전성 떨어지는 게 특히나 컸지? 제자리에서 이렇게 두 번 써야 되잖아. 가넷을 덜 써서 애매하긴 하지만 파티원이 그만, 아이고, 그만큼 세지잖아요. 주력기 위주로 나가고, 특히나 설치기 폭딜 나오는 뭐 하렌 같은 애들 서만 금나마 있어봐. 시원시원하잖아. 아! 텔포 씹혔다. 그리고 가넷을 아예 못 쓰는 것도 아니잖아. 에메랄드도 쿨이 있는데 뭐. 그리고 결국에는 파티원이랑 같은 위치에 있어야 돼. 같은 위치에 있지 않으면 저 쿨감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에메랄드만 쓴다도 아니지. 자, 이제 다른 애들 볼까?
아, 근데 그건 있겠다. 만약에 파티원이 몬스터 홀딩을 잘 못하는 직업이라면 그거는 에메랄드 쓰기 어렵긴 하겠다. 그러면서 파티원의 직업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다. 이인파 사면. 그러네. 내가 이걸 생각을 못했네. 파티원이 그 만약에 에메랄드 쿨감 영향을 크게 못 받는 직업이다? 그럼 조지잖아. 그러네. 내가 이걸 생각을 못했네. 아, 침묵 에바요. 사킥? 어, 맞아. 사킥은 진짜 얘랑 와봤자일 거예요. 음, 진짜 얘랑 와봤자일 거야. 뭐야, 덜 물렸니? 아, 공중몹 진짜. 자, 이번에 이 친구들. 얘들은 에메랄드 그린 위주의 플라이가 낫겠다? 슬로우 잘 먹히니까. 그래도 결국엔 딜이 이게 좀 더 세니까 에메랄드를 너무 많이 쓰지 말고. 애초에 슬로우가 묻으니까 쓰는 용도니까. 아! 뒤로 빠질걸! 괜히 두 번째 거 썼어. 뭐야, 똥준이! 들어올려다 말았어. 엄마가 불러가지고. 아! 얘는 아무리 봐도 가넷에 댐감 좀 줘야겠다. 너무 가넷이 종이장이다. 아니, 내가 다른 직업 피흡기 써봤을 때는요, 이런 데가 없었어. 엔간하면 다 버텼어. 아, 물론 일반 스킬 말고 각성 스킬이 피흡기인 애들. 테라 때문에 말하는 거임. 아니, 왜냐면 못 버티는 걸 라테일도 아니까 댐감을 다 줬거든. 근데 얘는 이걸 안 주다 보니까 이 꼬라지가 난 것 같은데?
오, 야, 쟤들이 나 안 밀어줬으면 죽었다 방금. 어? 텔포 썼는데? 씹혔나벼. 피흡기와 가불기의 악연. 피흡기의 가불기 악연. 악연은 솔직히 구조가 좀 잘못됐지. 피흡을 걷다 주면 어떡해. 이게 처음부터 피흡해야 되는데. 뭐 의도는 알겠다만 그럴만한 공격거리가 안 되잖아. 끊어서 누적식으로? 그것도 나쁘지 않긴 한데 스킬 메커니즘상 그게 불가능하지. 아쉽게도. 여기까지 십팔 분대? 확실히 속도 나쁘진 않지만 그렇게 세다고는 안 느껴지지? 아까 말했듯. 진짜 에메시스트가 핵심 원인 같아, 아무리 봐도. 특히나 보스맵 내가 많이 쓴다 했지? 아우, 역시 경직 탈출 안 되네, 저 경직 매력이랑. 와, 이씨, 방금 봤냐? 가넷 터질 때 딜 빡 들어가는 거 봐. 이게 가넷이지. 아우. 그리고 이렇게 에메랄드 자주 안 써도 생본 좀 더 다른 직업들에 비해서 좀 더 빨리 오네? 씨씨 걸렸네. 에메시스트 쓸 때마다 보스에게 딜 들어가는 거 봐요. 진짜 개미딜이야. 아무리 봐도 개미딜이요.
곧 각성 백십 렙 축하드립니다. 어휴, 미리 감사해요. 참고로 저 내일쯤 찍을 거예요, 각성 백 렙은. 아, 진짜 저 피쿠스 진짜 거기에서 침묵을 거네. 억까는 어쩔 수 없지 뭐. 여기까지 이십일 분대, 이십일 분대. 아! 누가 경직 먹였냐. 걔 때문에 점프 못했어. 음. 아니, 텔포 씹혔냐? 어? 텔포가 왜 씹혀? 설마 얘 텔포에 경직 매력이 없는 것도 아닐 텐데? 뭐지? 방금 왜 씹혔냐? 텔포 쿨 도는 거 보고 내가 경직되는 것까지 봤거든? 방금 뭐였지? 어. 자, 이제 사십 줄. 이거 이십오 분이 아니라 이십육 겠다. 왜 사람, 아, 다시 말하자면 왜 사람들이 얘 주얼 딜 떡상했다는지는 알겠어. 알겠는데 이 정도 떡상 수준이면 다른 직업도 좀 비슷하게 된 경우가 많다. 어, 확실해졌다. 어. 다른 직업도 이 정도로 된 경우 꽤나 많아. 그래요. 주얼 좋아요. 주얼 좋은데 글쎄, 에이, 이 역 같은 에메시스트 때문에 글쎄요. 그렇게 좋다고는 진짜. 그래도 원인 파악은 됐네. 이 역 같은 에메시스트가 원인이다.
딜 들어가는 거 봐. 이런 거랑 차이 봐. 에메랄드 두 번째 거 쓸 때 immune을 넣으면 좋지 않을까? 상황 이렇게 된 거? 대신 에메랄드를 쿨을 늘려버리는 거지. 두 번째 거까지 쓰면 늘려버리는 거지. 이 시스템 가능하거든. 불가능한 건 아니거든. 그거 아니면 나도 딱히 생각나는 게 없다. 음. 어우, 진짜 이 개미들 좀 어떻게 해봐. 에메시스트. 아! 아무튼 말한 대로 이십육 분대로 끝나겠네. 아, 참고로 물리직업이랑 비교하면 느리게 보이겠지만 마법직업들이랑 비교하면 나쁘지 않은 속도예요. 그냥 좋다고 말할 만한 속도가 아니라는 것 뿐이야. 아, 뭐야 이거! 이 새끼가! 헤헤. 자, 그럼 여기까지 이십육 분 사십일 초. 물리직업으로 치면 한 이십사 분대, 이십삼 분대 나왔으려나? 음.